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누가복음 11장 31절. 잠언은 솔로몬이 편찬했습니다. 솔로몬은 악인을 벌하는 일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했으나 예수님은 직접 그 벌을 당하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압제당하는 자들을 옹호하신다고 말했으나 예수님은 불의의 피해자가 되셔서 압제당하는 자들을 대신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가르침을 우리 마음에 새기라고 말했으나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 주십니다. 솔로몬은 의지적인 순종을 명했으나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 우리에게 순종할 마음과 능력을 아울러 주십니다. 솔로몬은 이상적인 왕의 모습을 제시했으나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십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에 순종하지 못했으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지혜의 완전한 모범이십니다. 솔로몬은 백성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웠으나 예수님은 우리를 모든 멍에의 속박에서 해방시키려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아버지, 잠언을 지지하시는 예수님을 보면 잠언을 읽고 적용하고 싶은 열의가 생깁니다. 주님은 잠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제 몫의 벌을 대신 받으셨고 약속대로 복음과 성령으로 제 마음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에 점점 더 순종할 수 있게 하십니다. 주님의 구원은 얼마나 지혜로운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